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사월 십삼 일인가요? 네, 사월 십삼 일인데 사월 달인데 이렇게 눈이 오고 있습니다. 아까는 우박도 떨어졌는데요. 어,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 어, 켜봤습니다. 어, 눈이 오는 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어, 굉장히 적은 눈도 아니고 눈이 많이 오고 있어요. 그리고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서, 어, 너무 춥습니다. 네, 실시간 맞고요. 어, 이렇게 눈이, 어, 오고 있습니다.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있고, 음, 오, 바람 보세요. 저기, 어, 건너편에 카페 노란 천막을 보면 바람 세기를 알 수 있습니다. 눈이 아까 우박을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어, 우박을, 어, 촬영하지 못했고요. 여기 보면 지금 보이시나요? 얼음 알갱이 같은 게 보입니다. 어, 굉장히 추워서 문은 한번 이렇게 닫아보겠습니다. 어, 추워요, 굉장히. 여기도 <laughs> 닫아볼게요. 너무 춥습니다. 네, 이렇게도, 어, 눈이 보이죠? 아, 신기한 광경이어서, 어, 대박이네요. 여기는 원주시 반계동이고요. 다시 한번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엄청 춥습니다. 네, 눈 또는 우박이 내리고 있는, 어, 현장입니다. 네, 사월 십삼 일인데 사월 달인데 눈이 내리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어, 또 이따가, 어, 눈이 이제 조금씩 잦아들고 있습니다. 어, 역시 강원도는 강원도네요. 제가 강원도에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사월 달에도, 어, 눈이 내리는 아주 이색적인, 어, 광경을 직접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잦아들고 있, 있네요. 아까는 우박도 떨어졌습니다. 난생 처음 우박을, 어, 직접 본 건 처음이었고요. 그래서 신기해서 라이브 영상 켜고 있는 중입니다. 바람이, 어, 어제까지만 해도 봄이었는데 바람 강도를 보면 거의 지금 여름의 태풍급의 그런 엄청난 차가운 바람이에요. 거의 지금 겨울바람 수준의 바람이 불고 있고요. 굉장히 춥습니다. 그리고, 어, 눈이 내리고 있고요. 사월 달에 눈을, 어, 직접 <laughs> 보는 게 참 놀랍습니다. 네, 이렇게 사월 달에 눈이 내리고 있고요.
어, 신기합니다. 정말 신기하고 이렇게 진짜 눈 맞죠? 사월 달에 눈이 내리고 있는, 어, 광경입니다. 아까는 우박까지 떨어졌습니다. 다른 지역은 어떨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 위치는, 어, 강원도 원주시, 어, 자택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눈 보이시죠? 바람도 엄청난 강도의, 어, 바람이 실시간으로 불고 있습니다. 너무 사월 달에 이렇게 추운 날씨, 어, 저는 난생 처음인 것 같아요. 엄청 춥고 지금 제 팔에 닭살이 돋았습니다. 닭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진짜 닭살 돋았죠? 어, 팔에 반팔을 입고 있는데 집이어서 편하게 반팔을 입고 있는데, 어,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한번 문도 닫아보겠습니다. 네, 눈이 이제 점점 그쳐가고 있고요. 어쨌든 이렇게 신기한 모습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으로, 어, 전해드리는 점, 이상 강원도 원주에 나와 있는, 어, 국뽕투어여행자 특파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날씨 항상, 어, 유의하시고 지금 오늘 바람이 많이 부니까 외출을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득이하게 외출을 하신다면, 어, 반팔보다는 긴팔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어, 이렇게 눈을 직접, 어, 눈이 다시 좀 많이 내리네요. 예, 말씀드린 순간 눈이 다시, 어, 내리고 있습니다. 눈 보이시죠? 어, 강원도 원주시에는 이렇게 사월 달에도 눈이 내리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어, 대단합니다. 눈이 다시 많이 다시 내리고 있습니다. 쌓이진 않겠죠, 설마? 쌓이는 건 진짜 에반데. 어, 신기합니다. 어, 쌓이는 눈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내린다면, 오, 눈이 지금 강도가 더 심해지고 있는데요. 더 많이 내리고 있어요. 이게 계속된다면 눈도 쌓이겠죠. 약간 소리는 빗소리인데 눈과 비가 합쳐진 진눈깨비 같기도 합니다. 아까는 이게 눈이 아닌 우박으로 떨어지기도 했었습니다. 어, 날씨는 굉장히 차, 춥고요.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예, 눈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은 보고 있습니다. 사월 십삼일, 이십오 년 사월 십삼일 일요일, 어, 실시간 라이-, 라이브 영상입니다. 네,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는 강원도 원주시의, 어, 한 주택가, 음, 저의 저택입니다. 네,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너무 추워서 다시 문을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 지역은 지금 현재 강원도 원주시입니다. 강원도 원주시 어, 눈이 내리고 있는 바로 그 현장입니다. 화성시 아니고요. 강원도 원주시입니다. 강원도 원주시 어, 눈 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눈이 많이 내리고 무엇보다 바람이 엄청나게 어, 칼바람이 어, 불고 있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지금 반팔을 입었는데요. 제가 지금 닭살 돋았어요. 이렇게 보면 닭살 돋았고요. 네, 눈이 맞습니다. 지금 잠시 창문을 열고 자택에서 음, 촬영하고 있, 있습니다. 네, 계속 이렇게 문을 열어두었다가는 감기 걸릴 정도의 엄청난 어, 그 한 여름의 태풍 바람급의 그런 온도가 불고 있고요. 어, 아까 불과 한 십 분 전에는 우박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뭐 일요일, 오, 일요일이기 때문에 저는 어, 집에서 휴식을 취할 예정입니다. 지금 어, 눈이 많이 내리고 있는데 어디서 빗소리도 같이 들리네요. 네. 네, 건너편에 이렇게 카페가 있어서 카페 풍경들도 이렇게 두 개의 카페가 있습니다. 집 앞에. 오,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바람 소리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네, 어제는 분명히 벚꽃 구경을 했던 것 같은데 어, 저희 집 근처에는 벚꽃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벚꽃이 졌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정도 바람이라면 벚꽃이 음, 아마 다 떨어졌을 것이라고 어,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금 눈이 계속 내리고 있죠. 눈이 멈추면 저도 라이브 방송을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눈이 계속 내리고 있죠. 어, 어디서 이제 빗소리, 어디 물이 졸졸졸 흐르는 소리도 함께 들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눈이 좀 많이 잦아들어서 어, 오늘 영상 여기서 어, 눈이 잦아들진 않았네요. 어쨌든 이제 눈이 점점 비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현재 강원도에는, 강원도 원주시에는 이렇게 눈발이 엄청나게 어, 흩날리고 있습니다. 바람도 함께 강력하게 어, 불고 있고요. 굉장히 어, 사월 달임에도 불구하고 어, 신기한 그런 광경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어, 사월의 눈이라는 어, 허각이 부른 그런 노래 제목도 있죠. 예, 그게 현실이 <laughs> 되고 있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사월 초도 아니고 지금 사월 어떻게 보면 중순이죠. 사월 중순인에도 이렇게 눈이 어, 실시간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강원도 원주 정도면 그래도 어, 최북단이 아니기 때문에 뭐 양구나 고성 이쪽이 아니기 때문에 뭐 사월달 눈 쉽게 볼 수 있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사월달에도 음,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사월 십삼일 일요일 어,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고요. 어, 눈이 점점 또 거세게 내리고 있습니다. 눈 보이시죠? 이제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있, 는 모습입니다. 네, 이 정도로 계속 눈이 내린다면 어, 지역은 지금 강원도 원주시입니다. 박사주님. 네, 중도층 지지율 이런 거 정치적인 얘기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치적인 얘기도 좋지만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이런 눈에 대해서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월에 눈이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날, 눈도 눈인데 바람이 엄청나게 어, 세게 불고 있어요. 그게 더 신기합니다. 거의 한여름에 태풍급의 바람이 강력하게 불고 있습니다. 네, 사월 눈. 벚꽃 구경은 저는 어제 어, 경기도 여주에 가서 벚꽃을 아주 실컷 보고 왔는데 이 원주시에도 어제 벚꽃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 바람이라면 벚꽃은 아마 떨어졌을 것 같아요. 어, 조금 외출을 하게 된다면 벚꽃이 다 떨어졌는지 알 수 있지만 제가 이제 오늘은 휴식하는 날이어서 집에서 이렇게 라이브 영상 켜고 있고요. 어, 제 추측으로는 아무래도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벚꽃은 아마 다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 바람이, 어, 바람 엄청 많이 불고 그 다음에 찬 바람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지금 닭살 돋았어요. 엄청 많이 불고 있습니다. 아까는 우박도 떨어졌고요. 지금은 우박이, 어, 눈으로, 눈으로 바뀌어서 내리고 있습니다. 바람은 지금 안 부는 것 같지만 굉장히 차가운 바람, 그 겨울 엄청 그 차가운 바람 있지 않습니까? 그게 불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름, 한여름에 태풍, 그 바람, 온도, 그걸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사월의 눈, 정말 저도 신기해서 이렇게 라이브 영상 켜고 있습니다. 사월 십삼일인데 어, 이렇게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아까보다는 조금 잦아들었네요. 눈이 이제 멈, 멈추진 않고 계속 내릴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종일. 어, 신기합니다.
눈이 계속 내리고 있는 라이브 영상입니다. 네, 한눈에 보이시죠? 네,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영상을 여기까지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사월에 이렇게 눈을 어, 직접 라이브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저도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어, 이곳은 강원도 원주시입니다. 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